사랑의 하나님, 이 아침 조용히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로 하루를 시작합니다. 여호와여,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. 시편의 말씀처럼 이 아침에도 주님께 기도하오니 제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소서. 오늘 하루 제가 해야 할 모든 일 속에서 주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바른 선택, 따뜻한 말, 정직한 행동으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소서. 눈에 보이는 것보다 주님의 뜻을 더 바라보게 하시고 잠시의 감정보다 주의 평안을 붙들게 하소서. 주님, 오늘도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. 주님의 사랑 안에서 기쁨이 충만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